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한 문장. 오늘 함께할 문장은 지행합일입니다. 이는 앎과 행동은 하나라는 뜻으로 명나라 왕양명 선생의 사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것을 안다고 말할 때 실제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진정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지식을 쌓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며 수많은 정보를 머릿속에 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지식이라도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에 좋은 음식을 알아도 실제로 먹지 않는다면 건강해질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지행합일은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실천을 통해 진정한 앎에 도달하라는 가르침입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작은 행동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앎은 삶의 변화를 이끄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작은 행동 하나로 삶의 큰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